Welcome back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리뷰하는 자동차나 오토바이 대신 이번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항공모함, 바로 ROKS 돌산을 마치 한 대의 슈퍼카처럼 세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함정을 단순히 군사 장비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내부의 디테일, 성능, 그리고 가상의 가격적 가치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돌산 항공모함은 마치 미래지향적인 슈퍼카처럼 날카롭고도 세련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체의 설계는 단순히 바다 위에 떠있는 거대한 철의 덩어리가 아니라 공기역학과 수상 저항을 고려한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죠. 전체 길이는 약 이백칠십 미터 이상으로 웬만한 크루즈선 못지않은 존재감을 뽐냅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낮고 길게 뻗은 차체와도 같은 인상을 주는데, 이는 고속 주행하는 스포츠카가 공기를 가르듯 파도를 헤치며 나아가는 이미지를 연상케 합니다. 선체 외부는 레이더 흡수 재질을 사용하여 은밀성을 강화했는데, 이 부분은 자동차에서 카본 파이버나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해 무게를 줄이고 강도를 높이는 것과 비슷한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함교는 마치 초고급 세단의 콕핏 같은 느낌을 줍니다. 각종 센서와 통신 장비가 밀집되어 있는데, 디자인 자체가 유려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닌 하이엔드 기술이 모여있는 하나의 예술품 같다는 인상을 줍니다. 갑판 위에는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를 비롯한 다양한 함재기가 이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이는 마치 대형 에스유브이 위 적재 공간이 얼마나 넉넉한지를 보여주는 포인트와도 같다고 볼 수 있죠. 자동차 리뷰에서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듯 이 함정의 갑판은 대한민국 해군의 항공력 투사 능력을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그야말로 첨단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함정 내부는 단순히 승조원이 생활하는 공간이 아니라 최신식 전자장비와 작전 시스템이 집약된 컨트롤 센터라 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은 마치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형 스크린, 터치 패널, 그리고 최신식 네트워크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어 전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생활 공간 역시 승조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수백 명의 승조원이 장기간 머무를 수 있는 만큼 침실, 식당, 의료시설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는데, 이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최고급 알브이 차량의 인테리어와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능적일 뿐만 아니라 쾌적함과 효율성까지 챙겼다는 점에서 고급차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돌산 항공모함은 최신형 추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최대 속도는 약 삼십 노트, 시속으로 환산하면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자동차로 보면 슈퍼카의 속도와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이 엄청난 크기를 가진 함정이 이 정도 속도를 낸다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추진력은 마치 대형 에스유브이가 강력한 브이에잇 엔진을 장착하고 오프로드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게다가 장거리 항해 능력 역시 압도적이라 수천 킬로미터 이상을 보급 없이 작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료 효율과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면 이는 하이브리드 슈퍼카의 장거리 주행 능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이 함정의 성능을 완성시키는 핵심입니다. 함재기뿐만 아니라 자체 방어를 위한 미사일, 근접 방어 무기 체계, 전자전 장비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로 치면 에어백, 에이비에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같은 첨단 안전 장치들이 총망라된 셈입니다. 적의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동시에 주변 아군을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점에서 단순한 탈것을 넘어선 전장의 지휘 차량과도 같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당연히 실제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항공모함의 건조 비용을 고려했을 때 수조 원 단위라는 건 확실합니다. 만약 이걸 자동차 시장의 개념으로 바꾼다면 페라리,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를 수천 대 사 모아도 하나의 돌산 항공모함 가격에는 미치지 못할 겁니다. 말 그대로 궁극의 한정판 슈퍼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나 단순히 가격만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이 함정이 대한민국의 안보와 미래 전략에서 차지하는 가치가 훨씬 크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자동차의 희소성과 브랜드 가치처럼 돌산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성과 국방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해보면 ROKS 돌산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상징성까지 모두 갖춘 움직이는 도시이자 하늘을 품은 슈퍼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의 위엄, 내부의 첨단 시스템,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천문학적인 가격까지 자동차 리뷰에 빗대어 살펴보니 이 함정이 가진 진정한 가치가 더욱 실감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께 흥미롭게 다가갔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독특하고 특별한 리뷰를 계속 준비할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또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